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색 있는 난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기엽입니다. 전체적으로 끄트리에 아주 눈꽃처럼 펴서 꽃 끝 마무리에 약간의 무늬를 또 남기는 난입니다. 네 축에 신화가 하나이며 길이는 9에 14, 잎폭은 1.0입니다. 아주 신화가 눈송입니다. 이렇게 멋지게 전체적으로 또 잎은 굉장히 오가져 있습니다. 이렇게 오가져서 마치 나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끄트리는 이렇게 약간 타는 듯한 무늬를 마련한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또 이렇게 나중에 약간 마른 거, 탄 것 같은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신화는 눈송이처럼 이렇게 멋지게 아주 눈을 연상할 정도로 멋지게 발현이 됩니다. 특색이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. 한번 이런 특색 있는 난도 난실에 하나 자랑거리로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눈송이입니다. 이렇게 멋지게 눈송이 위에 또 타는 듯한 모습을 내는 특이합니다. 아직 꽃을 보지 않아서 꽃도 어떤 모습으로 개화할까 참 궁금한 사항이 많습니다. 하나쯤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